지금 현금 흐름 500만 원이 되면은 포르쉐를 산다. 포르쉐를 사서 제가 성공했다는 거, 현금 막치로 살 수 있죠.
지금 살 수 있지 않아요?
근데 지금은 카푸어니까 제가 이제 생활에 있어서나, 네,
그거 감당하는데 그거를 위해서 또 일하게 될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.
그쵸. 그게 은행, 적금으로만 모았던 사람이니까,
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. 네.
그쵸. 그러니까 좀 안전한 걸 추구했어요. 모든 면에서. 불안한 거를 완전히 좀 싫어하고 편안한 삶, 안전한 삶을 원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성격이 아예 반대였어요. 항상 공격적이고 그런 걸 좀 좋아해서 그렇게 하다가 이제 선생님을 뵙게 된 거죠. 근데 그때 여자친구는 청약을 하자. 근데 저는 청약을 받는데 그 금액을 낼 수 없는 거죠. 저의 돈으로 갖다. 그리고 그걸 깔고 앉아 있는다? 저는 용납을 할 수가 없었어요. 약간. 그래서 이제 선생님을 뵙게 된 거죠.
사실 이게 부동산이란 게 거의 버는 돈을 다 넣어야 되는 큰 계획인 거잖아요. 근데 거기서 전 여자친구분하고 생각이 대립이 좀 있었나 봐요.
일단은 근데 제가 시간도 많이 없었는데 제가 딴 거를 한 거에 있어서 그것도 마음에 안 드는데 <laughs> 계속 트러블이 있었어요. 그러다가 결국에는 헤어지게 되고 열심히 투자를 했죠. <laughs>
여자친구분은 청약 쪽을 좀 선호하셨는데, 그리고 대다수 선생님 주변 나이대에서는 뭐 제 나이대에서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, 청약에 대해서는 선생님은 관심이 없었던 이유가
그쵸. 네. 일단은 금액이 너무 비쌌어요.
금액이 보통 뭐 싼데도 한 6, 7억은 하지 않나?
제가 중도금하고 잔금을 알아봤는데 금액이 일단 30%만 돼도 이게 살 수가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청약을 기다리기에는 너무 시간이 막연했어요.
네.
저희 나이도 가점제에 있는데 결혼도 안 했고 애도 없는 거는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
네. 네네. 쉽진 않죠. 특히 뭐 수도권에 받는 거는 쉬운 건 아니라고 생각이 좀 되네요.
그쵸.
그게 가능성이 좀 적다라고 생각해서 나는 지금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하셨나 봐요.
네, 맞아요.
저는 선생님하고 더 가까운 생각을 갖고 있어서 언제 될지도 모르는데 계속 기다리고만 있는다는 게 이것 또한 기다림이네요.
맞습니다.
예. 저 같은 성격에서는 기다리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해서 저도 지금 할 수 있는 걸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선생님도 경매라고 생각했고, 시세 차익 노리는 것보다는 월세, 상대적으로 이 집을 팔아서 차익을 남기는 것보다는 세입자를 받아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게 상대적으로 쉬울 수 있다는 생각도 들어서.
맞습니다. 맞아요. 일단 저는 투자를 배울 때 모토가 장기 투자를 관점으로 봤는데, 제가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항상 방향을 정하면은 끝까지 밀어붙일 수 있나, 이 투자는 어쩔 수가 없이 장기가 되는 거죠.
네. 그렇죠.
네, 바로바로 이제 생활이 달라지니까 수익률이 있어서 제가 좀 더 이제 하고 싶은 거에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.
그렇죠. 좀 하고 싶은 게 있나 봐요.
네, 저 하고 싶은 게, 그러니까 좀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해보고 싶은데 지금 현금 흐름 500만 원이 되면은 포르쉐를 산다. 포르쉐를 사서 제가 성공했다는 거, 현금 막치로 살 수 있죠.
지금 살 수 있지 않아요?
근데 지금은 카푸어니까 제가 이제 생활에 있어서나, 네,
그거 감당하는데 그거를 위해서 또 일하게 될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.
그쵸. 그게 굴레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먼저 제가 카푸어가 아니어야 되는 거죠.
그렇죠.
생활에 있어서 돈이 있어야 되니까, 성공을 보여줘야 되니까 일단 사회가 제가 말을 했을 때 힘이 되는 게 어쩔 수 없이 백그라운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외적인 것도 좀 그렇고
아, 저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중요한 줄 아는 줄 알았는데 저는 이제 거지같이 있고 맨날 장사해서 내 통장에만 돈이 있으면 되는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이제 영업이나 이럴 때 무시를 하는 경우도 있고 나이가 어리다고 무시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좀 보여지는 것도 많이 중요하더라고요.
네. 그렇죠.
저는 이제 성공의 기준을 포르쉐를 살 수 있는 정도, 부담 없이.
그리고 이왕이면 30이 되기 전에.
아니, 32살 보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, 32살에서 1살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. 포르쉐를 타고 주변 사람들 인터뷰하는 식으로 해서 유튜브도 하고 싶어요. 사람들 사는 게 너무 재밌으니까 이야기 없는 사람이 없다 생각을 하거든요.
맞아요. 나도 그 취지로 컨셉을 잡고 하는 거예요. 겉으로 보여지는 거는 경매, 뭐 반지하, 투자, 월세, 현금흐름 뭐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데 결국에는 각 개인마다 비슷한 걸 투자하지만 그 사연이 다 다르잖아요.
네. 네. 맞아요.
그리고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, 이거는 명분이 내 일을 한다고 측면에서 제작하는 것도 분명히 있지만, 선생님이 뭐 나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나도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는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.
맞아요.
내가 나이가 선생님보다 많다고, 그리고 경매를 조금 더 해봤다고 내가 무조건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선생님은 분명히 저보다 열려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더 깨어있는 분이라고 경매에서 경험만 단순히 적은 것뿐인 거지 뭐. 그래서 나도 되게 즐거운 부분이 있어요, 이거 하면서.
저도 선생님처럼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살았을까 되게 많이 생각했어요. 하면서 <laughs> 선생님이 걸어온 길을 제가 걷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선생님 그 길을 걸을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, 그래서 1억이라는 돈을 빌라에 다 넣어서 수익률이 나오면은 좋겠다 생각했는데 걸어갔던 낙찰을 받고 명도하고 세입자를 얻고 이 과정이 쉽지 않아요.
아유, 네. 아, 쉽지 않아요.
<laughs> 쉽지 않아요. 그래서 <laughs> 그건 아닌데.
아, 뭐 말도 안 돼요. 아유, 못해, 어려워, 이건 아닌데 그냥 해놓고 명도 됐네, 이거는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해요.
네. 오, 맞아요. 네.
그리고 처음에는 그런 명도나 뭐 낙찰이나 그런 부분도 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물건이 늘어날수록 세금도 점점 불편해질 거고 대출도 점점 불편해져요.
네. 네.
제가 최근에 거주하는 집 때문에 대출을 알아봤었는데 저는 거의 이제 1금융은 갈 수가 없거든요.
네. 아, 네.
주로 2금융 쪽으로 가기는 하는데 1금융을 어떻게 알아보게 됐는데 거기 지점장님이 깜짝 놀라더라고요.
네. 금액 보고.
금액에서는 어쩜 뭐 당연히 저보다 대출이 많은 사람이 있겠죠. 근데 건수가 이렇게 많은 사람은 처음 봤대요. 그러니까 짜잘한 건수로 이렇게 막 한 30건이 있는 사람은 도대체 이 대출을 어떻게 받았냐고. 우리는 당신하고 거래를 못하겠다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저도 그거 알거든요. 일반적인 사례는 저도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 건수가 보여주는 게 제 시간에 누적된 고민의 결과라고 저도 생각해요. 가끔 생각할 때 두렵다는 생각도 있거든요. 빚에 대해서 자신 있다, 그런 거는 거짓말이겠죠. 근데 선생님도 그런 방향으로 일단 간다.
네.
가면서 부딪힘이 당연히 있는데, 그리고 생각처럼 계획대로 풀리지 않는 경우도 당연히 있는데 못할 건 또 아니라고 생각하고, 그래서 선생님도 고민을 좀 해봤는데,
맞아요. 고민을 많이 했죠. 그러니까 일단은 제 돈을 선생님처럼 한 번에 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이게 시간적인 게 엄청 긴 거죠. 거기에 대해서.
그래서 자꾸 말을 끊어서 미안한데, 그래서 이게 돈이 많다고 유리하지 않은 부분이 정확히 그거예요.
<laughs> 네, 네. 네. 맞아요. 맞아요. 내가 1억 있다고 1억을 빌라로 다 사서 월세로 바꿔줘가 안 되는 거예요.
네. 안 돼요. 네.
주식처럼 20% 수익률을 줘, 이게 안 되는 거예요.
안 돼요. 네.
배당금처럼도 안 되고.
선생님 만나러 오면서도 통화한 분이 제 교육생 중에 제가 제일 많은지까지는 모르겠는데 제일 많은 것 같긴 해요.
네. 네.
채수가. 선생님보다 한 몇 개월 빨리 든 분인데 한 5, 6개월 빨리 들은 분이에요.
네. 네.
낙찰 <laughs> 그래서 그 거의 1년도 안 됐잖아.
네.
몇 개시냐 이랬더니 67개래요. <laughs>
어떻게 그 맞죠? 좀 돈이 많으셨나?
돈도 많이 있었어요.
아,
그리고 자산도 좀 있어서 거기서 빼내서 한 부분도 있고. 근데 그분은 빨랐잖아요.
네.
그 이유가 월세로는 그렇게 못해요. 대출 받아서는 그렇게 안 돼요.
전세로
거의 전세죠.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
67개 관리가 힘들 것 같은데.
내 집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실 거라고 생각도 조금 되긴 하는데.
네.
그러니까 선생님이 젊을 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사실 선생님도 되게 빨리 하는 편이잖아요.
그쵸.
20대에 하는 거니까.
네.
그러니까 가능하다고 난 생각해요.
또 제가 선생님 나이 비슷하게 시작했더라고요.
저도 28살에 처음 낙찰 받은 거예요.
네, 그래가지고 좀 더 힘을 얻는 것 같아요.
네.
제 목표가 여기 <laughs> 계시니까 약간
그러니까 뭐 중간 단계로 한 저 정도를 생각하는 거, 저는 당연히 저 이상이 되실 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네.
그러고 싶어요.
아, 그러면.
네, 목표는 그렇게 잡고 있어요. 그래서 선생님께도 도움이 되고 같이 갈 수 있는.
그래요. 이거 인터뷰 해주는 것 자체가 저한테 이미 도움이 너무 큰 도움이라고 생각해요.
네.
저.
그러면 너무 저도 영광이죠.
아, 진짜예요.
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선생님이 살아온 길을 제가 한번 보니까 와, 이거 <laughs> 멀다 <laughs> 멀다 하니까 네, 좀.
한 걸음에 되는 건 아니긴 한 것 같아요.